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앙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가면라이더 지오 20주년 DS 파이즈 워치를 리뷰하고자 합니다. 자, 일단 박스 전면부를 보시면 파이즈 워치가 그려져 있고, 그리고 데이즈가 아머타임한 파이즈의 아머를 그려져 있습니다. 옆에 보면 파이즈가 그려져 있고 2003이라고 적혀져 있고 로지 똑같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사운드가 나오고 하는지 음성이 적혀져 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뉴얼 설명서, 그리고 파이즈 워치가 동봉이 되어 있고, 자, 검정 색과 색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보시면 파이즈 마크, 그리고 2003년이라고 발현 연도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핀 번호 보면 035번 사용하고 있고요. 돌리면 파이즈 얼굴이 합니다. 살짝 이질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리고 요 보시면 우리 좀 점점 했거든요. 원래는 이거 점이 없고 그냥 원 상태로 붉은색이 있는데 좀 그렇고요. 입도 롤이 원래 없죠. 자, 그러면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즈. 조금 마지막에 파즈 할 때 조금 파이즈 좀 세대? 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음성이 나오는데요. 두 번째 음성은 뭐야?
네, 변신 코드 555 변신하는 라이더는 파이즈다 라고 음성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시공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어떤 음성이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머 타임 할 때, 오, 파이즈폰에 나오는 컴플리트 음성이 나오고, 조금 늘어뜨리는 파이즈 할 때 음성이 조금, 저에 대한 일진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차라리, 음성, 한번 삽입, 시공 드라이버 낄 전에 파이즈 그 음성을 넣었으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피니시 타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his is time, but, this is time break 라는 음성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은, 파이즈는 제이츠가 사용했었던 워치였죠. 그러면은 제이츠 음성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즈 라는 음성이 조금 느려지는데 조금 그렇게 한데, 그러면은 이제 Finish time. 네, 1시드 Time Burst 음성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가면라이더 지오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른 영상 혹은 다른 리뷰 혹은 다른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